나 항상 얘기하는 게 연애 경험이 없어 이상형 모르겠다고 얘기해.
그건 아니
연애 경험 없어요?
이거 맞는 말이지.
뭔 소리야?
어,
아니
뭔 소리야?
그러니까
아, 좀 진지하게 생각해봐.
그래도 무조건 누나가 안 맞.
근데 생각해두는 게 좋아.
아 오케이 오케이.
일단 나보다 키 작고 머리가 그렇게 짧지 않고 체크 셔츠가 잘 어울리고 흰 마스크가 잘 어울리고.
어.
왜요? 뭐 하세요?
아 진짜?
하나, 둘, 셋.
싫어.
어.
안녕하세요.
Hi hi.
잠깐만.
어. 여기 완전. 어 연두는 진짜 오랜만에 왔죠, 님들.
그니까 진짜 간만인 것 같아.
내가 소개하기를 그 연두님은 어떤 사람인가 카, 에투샤 물어봤거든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어.
에투샤가 연두님 어떤 분이야? 라고 묻길래 카라미랑 비슷해? 라고 했거든.
경배는 아니고.
<laughs> 아, 왜, 왜 기분 왜 기분 나빠해?
아 근데 맞는 거 같아. 어. 아 근데 모르겠다.
어.
카라미 같다라는 단어가 부정형인가 봐. 이 내가 들었던 카라미 같다에서 긍정의 반응을 해준 사람이 없어.
어. 연두 누나도 그런 게 있어. 본인이 좋아하는 거에 진짜 완전히 꽂혀버리는
진심.
어?
진심인.
어.
엠비티아이 뭐예요?
저 이엔티피.
다른데?
어 다르긴 해.
누나 뭔데?
너무 다른데? 나 아이엔, 아이엔에프피.
그러니까 저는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떠벌리고 다니는 스타일.
약간
아,
아.
술자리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얘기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풀벌레 랭킹 이런 거 말할 수 있어요?
풀벌레 랭킹? 풀벌레 아는 게 없는데?
술자리에서 스팀 게임 중에 제일 똥게임 top 텐 순위 이런 거 얘기.
아, 그런 거 할 수
심지어
어 그래?
있다. 할 수 있다, 갑자기.
예. 아 근데 근데 그게
똥, 똥게임 한 적 있긴 하다, 그래도.
어.
그 전제가 뭐냐면 근데 옆 그 약간 소개팅 자리 느낌.
어.
그러니까
처음 보는 남성분을 만났어.
어.
어
좀 관심이 있어서 뭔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다 게임 안 좋아하더라고. 그래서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.
오.
어. 아,
이게 이게 좀 차,
그래서 다
하려고 했었다.
이게 좀 차이네.
어, 신
그 싫어하니까 안 하잖아. 이 새끼를
아, 싫어도 해?
아니 씨.
이 새끼를 그냥 해.
뭔 소리야 형이.
야.
싫어하면 더해.
어.
아, 내가 웬만해서 오늘 마스크를 풀려고 했는데 하필 어제 내가
어.
아, 아,
피부과를 갔다 와갖고.
아.
아, 벗어줘요.
아.
벗어줘요?
아, 벗-
<laughs>
소리.
아, 마스크.
아, 맞아.
<laughs>
아, 그래서 나 잠깐만 그럼 갔다 올게. 화장,
확인,
아 그래 그래.
화장 좀 고치고.
어 그래.
확인, 확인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다.
어, 어, 마스크 그냥 쓸까?
아 예.
어, 왜, 왜 부끄러워하세요?
아 여기 있어요. 어 갑자기 갑자기
왜, 왜
그러니까.
갑자기 갑자기
부끄러워하세요?
아니, 얼굴 부어갖고 지금.
데레데레 해버리네.
어, 아니, 왜 오해요?
아, 피부 되게 좋으시네요.
음 아주.
<laughs> 아, 근데 부끄러운데 그냥 쓰고 있을 걸 그랬나?
아, 예.
이 파, 카라미님 팬클럽 방이라며.
어 우리 카라미 팬클럽 회원들.
네.
요즘 자꾸 사실 동경하고 막 약간 그런 팬클럽이라기보다는
예. 어. 아니 이거임. 와 오늘은 또 어떤 미친 소리를 할까? <laughs> 궁금해. 살짝 카라미 배꼽 냄새 같은 느낌이야.
배꼽 냄새라니.
카라미님 몇 살이에요?
네이트온 아 네이 뭐지 그거
카라미 구십, 구십,
네이트온?
구팔 구팔.
구팔. 어.
에투샤님 몇 살이에요?
저 구사요.
구사? 아, 나보다 어리네.
나도 이제 수, 나도 이제 서른이라 이제.
너 서른이야?
근데 이제 곧 이제 두 달 뒤에 서른이야.
지금 나이 바뀌어가지고 한 살 다운된 거 아니야 어차피?
어. 그니까.
만 나이?
만나이.
아 맞나이?
아.
한 살 다 한 살 나왔잖아 지금.
누나 누나 이십 대야?
이제 한 달 남았대, 이제. 어? 한 달 남았어, 한 달.
그러면 이십 대 때 제일 즐긴 거.
방송했잖아.
젊을 때 하루 종일 방송만
마,
아니 근데 졸라
했어.
맞아. 어.
웃긴 게 뭔 줄 알아? 사람들이 스카이림이래.
<laughs> 어? 스카이림 좋아함? 오, 스카이림 저 좋아하는데.
네. 카페, 카페에서 막 활동했어요.
이야,
제일 즐긴 게 스카이림이야
야.
이야.
미친.
뭐요?
탱커 역할 해주는 거지.
만약에
네.
만약에 그치 우리 일, 이, 삼 등으로 합치면 딱 이성으로서
이성으로서
이성으로서?
어. 딱 첫, 첫인상 좋다.
우리 다 처,
첫인상
첫인상.
이 두 명 빼고 이제 이분 완전 초면이고 그런데 갑자기 이성으로서 물어보라고? 안 돼요.
세상이 셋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.
저는 인프피라서 <laughs> 함부로 말 못해.
여기 지금
몰입해야 돼. 이거 큰일 나.
아니요?
그리고 나는 연하는 좀 그래.
아니 몰입을 몰입을 어디까지 하는 거야 도대체.
그럼 그럼 다, 다 별로라는 건데? 다 별로 해버렸잖아 지금.
아니 그냥 고르 <laughs> 고르면 되는데.
어? 아 잠깐만.
왜?
아 나 아 나 살짝 그러네.
왜? 왜?
왜?
우리 동갑인데.
왜요?
나이로.
와, 와, 이 새끼.
아, 아.
와, 진짜 존나 추하다, 진짜.
아!
와.
아 여기까지.
아니 맞아. 그리고 나 약간 근육질 있는 사람 좋아.
아.
얘 그 근육 있어 다들?
근육질.
이미 연두님 머릿속에선 유니콘
얘는 이미 여자친구 있잖아요. <laughs> 얘는
없어.
판별기 자동 키키키.
다 사라짐.
운동한다더니
다리만 있어.
운동, 운동 사라짐.
사라져서.
아, 아 왜?
아니.
왜 뭐라 했는데?
아 이제 넘어가죠.
아니 저 넘 넘어가죠?
넘어가죠.
홍게 같은 다리 보여주면서 다, 다리 근육 다리 근육 다리 근육 이러면서 막, 막 만지는 거야.
홍게 홍게.
아 근데 이거 이 아니 정말 존나 열받는 게 뭔 줄 알아 님들?
근데 아무도 관심 안 줬어.
이거 찢어져 있잖아. 여기 다리 털이 존나 많아.
예.
<laughs> 아 맞다, 별명도 치코리타야.
아, 오. 도감번호 백오십이 번.
무슨 의미예요, 맞아. 네? 오, 이름까지 외웠어.
오,
길이 키.
아, 오늘 그래서 음.
치코리타로 깰 수 있어요?
깰 수는 있죠. 치코리타로는.
당연히 다 깰 수 있어요?
예, 당연히.
그 원 포켓몬 챌린지.
치코리타 여섯 마리로?
아, 치코리타 한 마리라도 깰 수 있지.
너즐독도
오 진짜?
오히려 한 마리 깨는 게 더 쉽지.
하잖아요. 너즐독도 돼요?
너즐로요? 되죠. 골드 버전 같은 경우에는 처음 가면
야.
좆됐다.
꼬리시 레벨 사짜리 꺼내요. 트레이너가.
네.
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애가 구글 레벨 이짜리 꼬리 레벨 사짜리 한 마리 꺼내거든요.
아, 진짜요?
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애가 캐터필 레벨 삼짜리 두 마리 꺼내요. 그리고 잘 기억해보시면 골드 버전 가면 캐터필 레벨 이짜리 세 마리랑 뿔씨 레벨 삼짜리 한 마리 꺼내거든요.
오랜만에 쫀득님 방송에서 연두님 보니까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아, 얼, 얼, 얼마만이에요?
음.
거의 한 이 년만 아니야? 일, 이 년만?
그니까.
어.
음.
그럼 제일 최근에 나온 거 뭐 있어?
나 코로나 때문에 아파갖고 박혀 있었잖아.
한 달에 몇 번 정도 나가?
아, 나한테 너무 어려운 질문이야.
오.
<laughs> 여기 다 잠깐만.
어.
엠, 엠비티아이 뭐야? E지 다. E.
나 이.
E.
E T T T.
나 나갈래. <laughs>
잘 안 나가는 거는 이런 친구가 없어서가 아닐까?
왜 때려요?
뭐야 갑자기 어, 어 진짜 갑자기 뭐야?
<laughs> 어, 어.
아, 저도 다음 주부터 어디 막 놀러 가는데 또.
어, 어, 누가, 어,
오
어? 어디 놀러 가요?
누구랑?
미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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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
누구랑이야? 그러니까 나 실친들.
우와, 진짜?
와 대박 대박.
야, 아니 왜 이 실친들이랑 놀러 가려고 이야 이
어.
우와.
소리 들어가지고 너무하네 진짜.
어... 살짝
우와.
야.
긁으니까 하나씩 나왔어.
어.
<laughs>
아니 그러면 남자 만날 때도 있어 근데?
있겠냐고.
이상형, 이상형,
아, 맞아.
이상 이상형?
이상형?
어.
이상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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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형.
네 주변에 없을 것 같아. 다
아 말해봐 말해봐.
아, 여기 주변에 여기
이상형이야. 나 안 돼, 안 돼.
찾아
주변에
이상형,
찾아볼게.
있을 수도 있지.
이상형.
이거 말해 말해봐.
나 항상 방송에서 말하는 게 있어. 이거 말하면
상세 스펙.
오.
역겹다 그럴 것 같아.
상세 스펙.
뭔데 뭔데?
저는요, 일단은 술 적당히 먹으면 상관없는데 일단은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담배 하면 안 되고
그 마 술
전자담배도 안 돼.
안 돼. 담배 자체가 안 돼.
전자 그냥 only 안 돼.
술 별로 안 좋아하고 담배 안.
니코틴 패치 안 돼.
금연 금연껌.
어, 저한테 관심 있으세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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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궁금해서 선이 궁금해서.
<laughs> 왜 담배 자체 안 돼? 진짜 말해?
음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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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
어 어. 어.
아, 왜 여기 뭐 구인 방송이에요 여기?
다.
남자친구 후보 찾습니다. 자, 일단 롤은 어, 원래 안 해도 된다 그랬는데 엘씨케이를 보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.
오케이. 어.
그래도 자주는 안 했으면 좋겠어.
플러스 점수다.
아, 롤 하면 안 된다.
어.
아, 하면 안 된다.
어.
그러니까 어, 하면 안 된다. 그리고 약간 근육이 있었으면 좋겠어. 근육. 이렇게. 클럽 가보, 가면 안 돼.
아, 별로 안 가.
없어.
어. <laughs> 동갑이거나 연상, 연상. 연하 안 돼.
아. 어? 여기 다음 다음. 다음 다음 다음.
독극물 수준의 연두요리 먹고
아, 맞아. 내 요리 먹고 버티는 사람.
어, 어, 좀 쉽지 않네.
죽지 않을 수 있는 조건도
아, 그건 안, 안 해봤으니까요.
<laughs>
필요합니다.
아, 아, 도, 도전할
안 해봤으니까.
먹고 죽을 수 있으니까 상대방 요리해야 돼.
주말 반납하고 집에서 연두랑 보내야 된다는 건 왜 뺨 키키키우.
아, 근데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, 원래? 야, 너도 여자친구 있잖아.
주말 반납하고 집에서. 그치.
어,
어, 주말 반나.
아, 뭐 좋으면 뭐 그럴 수 있지.
주말에는 원래 반납하고, 어?
아, 주말.
같이 있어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고 순수한 연상의
이제 주말에 방송 안 해?
나?
어.
베타메일.
난 맨날 방송하지.
만약에
그 그럼
근데 아, 근데
나 남친구 생기면
남자친구는
근데 아 근데 죄송한데 찰게요. 왜냐면 주말에 저 유양해야 돼서. 아, 죄송합니다. 찰게요.
야, 고백도 안 했는데 차였어.
아, 좋은 남자 만나세요. 예.
<laughs> 짧게요 이지랄.
어.
야, 이 방 어지럽네.
아니 주말은 유영해야지 그래도. 어, 주말 주말
유연.
아니 아직 조건의 반밖에 안 나왔는데.
시나, 시간 반납하면 안 돼. 어.
반.
조건을 반밖에 안 났다고?
어.
더 있어?
오.
뭔 더 뭔데?
아니야, 더 말할 거 없어. 나 이미, 이미, 이미 차여서 더 이상
어.
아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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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말할 자격이
이쪽 이쪽 안 차였어.
아니 아니 아니
안 나.
이쪽한테 안 차였어.
아니 아 제가 여기 아니, 주말
이...
클럽
반납 괜찮아요?
아, 뭐 할 수 있죠.
감주헌포 경험 없고
예. 아 그쵸 그쵸
사랑한다면.
연애
예, 뭐
그쵸 그쵸.
경험 적고 여사친 없고
사랑한다면.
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험포 경험.
훈남에 요리 잘하고 몸 좋은 예의 바른 집돌.
<laughs> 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험포 경험 없고 연애 경험 좋고 여사친 없고 훈남에 요리 잘하고 몸 좋은 예의 바른 집돌이 안정적인 직장을 다닌 사람?
술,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헌포 경험.
저거 돈에 안에 있다 알려줘라, 개나개제. <laughs>
여자친구 보다
어 잠깐만. 술 담배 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어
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안 하고 안 가고.
아니,
안 가고
연애 경험 없,
근데 여기 이제 사랑도
없고
없고
놓고서 얘기하니까
없고 이제 없어. 아니 없어 없어.
연애 경험 없어 이 새끼.
적고가 아니라 없어 이 새끼.
여사친 없,
이미
없어 없어.
없어.
차였잖아요.
나름 훈남이야.
훈남에 훈남 훈남?
훈남?
어?
어
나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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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훈남이야.
아, 꾸미긴 하니까. 아,
꿈이라니까.
어.
훈 꾸미긴 하니까.
요리 잘해. 취사병이야.
어, 취사병이.
어 요리 잘하고
아, 그.
취사병 출신이야. 나 나름 집돌이야.
얘들아,
막 전화 부르잖아.
집돌이 안정적인 직장? 응 아니야.
안전 진짜 안정적이지 못하는데.
어.
근데 아 근데 죄송한데 이게 의미가 없어. 차 차 차 이거 차가지고. 아 이미 거절했어. 아니 의미가 없어.
거절당했네.
이미 뻥 차버렸는 걸.
끝났어요.
와 카라미한테 차인 여자.
와, 썸 나왔다.
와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차였다.
와 썸네일다.
썸네일 나왔다.
카라미한테 차인 여자. <laughs> 고민 고민.
<laughs> 반사 바로.
근데 카라미 카라미 이상형 뭐야 그러면?
그래, 얘 이상형에 물어보자. 어, 나만
나?
그러고 보니 연두약 수
죽을 수 없다.
나 항상 얘기하는 게 연애 경험이 없어서 이상형 모르겠다고 얘기해.
있는 지식도 필요함.
응.
연애 경험 없어요?
이거 맞는 말이다.
아니 뭔 소리야?
어.
아니 그래도
뭔 소리야?
그러니까
잠깐만, 누, 누나 연애 해봤어?
옛날에 해봤지.
언제?
아니, 고등학생 때.
아니 스무 살 이후.
여기서 아픈데 찔러세요.
아, 여자 카라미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어, 잠깐만.
아니
<laughs> 아니, 아니.
근데 방금 내가
여자 카라미한 타입 왜 이렇게 많아?
어.
차이고 나서 느낀 게 있어요.
뭔데 뭔데?
이 사람 나랑 약간 동족 느낌이라서 약간 <laughs> 어떤
동제가
내가
느낌인지 알 것 같아.
같은 종족, 같은
말했지?
어, 약간 약간
어.
종족 이게 진짜였네.
동족이랑 오히려 붙으면 약간 그런 게 있다. 아, 좀 진지하게 생각해봐요.
조건에서 누나가 안 받아.
근데 생각해두는 게 좋아.
아, 오케이 오케이.
방송 재미로 했던 거 말고 진지하게
진짜
어, 진짜
생각을
진지하게.
진짜 진짜.
해보자면 일단 나보다 키 작고,
어.
어?
어?
음.
어, 나 저 <laughs>
<laughs> 복수하려고 손가락 없는 거 봐.
아, 아, 머리가 그렇게 짧지 않고, 어, 그러니까 막, 막 완전 막 그런 거 아니고 체크 셔츠가 잘 어울리고
어. 어, 어. 어.
진지하게.
흰 마스크가 잘 어울리고.
왜요? 뭐 하세요?
근데 주말 밖에 나가야 돼.
아.
<laughs> 이게 내 이상형이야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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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이상형이야.
또 병 걸려서 갈 것 같아 나 여기.
꿀밤 그냥 아주 그냥.
케이크 시켜도
케이크?
깨끗이 시키세요.
좋은데?
어, 괜찮은데? 얼그레이, 얼그레이 초코 케이크.
아우 쉣. 가또 쇼콜라?
얼그레이가 어, 얼그레이 가토 초콜릿.
미친. 돌았다 그냥. 어떻게 이거 어떻게 참아? 한, 한 개 사 나눠 먹자.
이런 이런 남자들 어때?
한, 한 개 나눠 먹자.
한 개씩.
한 개 사.
아, 근데 난 좀 얌전하고.
나 얼마 안 먹.
어, 아, 하나만 시키자.
뭐 타고 왔어?
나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.
와. 지하철 탈 줄 알아?
지금 너 너무 안 추워요?
지하철 탈 줄 알지.
어?
우와.
어.
그거 그거 카드를 찍어야 아니면 승차권 뽑아요?
아니 요새는 이거 핸드폰에 그 엔에프씨인가 뭔가 그게 있어요.
어. 어.
그거 알아?
뭐?
이거 핸드폰 꺼줘도 됨.
어, 진짜?
어 진짜? 다른 거던데?
된다고?
응, 됨. 핸드폰 꺼줘도 됨.
음.
요.
어때요? 잡지심 많은 사람.
아우.
<coughs> 좋죠.
그러니까 미쳤다.
저 잡지식 많은 사람 좋아요.
그 잡지식도 많고
안 되는데.
어.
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가고 편, 편, 험포 경험 없고 연애 경험 적고 여사친 없고 훈남에 요리 잘하고 몸 좋은 예의 바른 집돌이 안정적 직장을 가진 사람이어야 돼.
진지하게 물어볼게. 이거 허들 높아?
존나 높지 누나. 누나 지금 고등학생 이후로 괜히 연애 못한 게 아니라니까. 어.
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연애해봤대잖아. 그래서 고등학교면 저기에 있는 많은 조건들이 다 허용돼.
어 맞네.
술, 담배, 어,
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
감수
어,
험포 경험 없고
여사친 없고 연애 경험
어,
연애 경험 적고
없고.
어.
음.
그러네.
아 이거 진짜
고등학생.
이야.
어.
서른한 살인데 이제 고등학생 만나야 된다. 이 지금 이런 얘기 하신 건가요 지금?
아니요.
그건 아닌데.
아니요, 아니요.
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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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
<laughs> 그건 아니.
아니요, 아니요.
그때 여, 연,
그건
선생님, 선생님.
연애를 했던 이유가 어.
네.
아예 그냥 남자인 친구가 많은 게 좋다.
아, 딱 그냥. 응, 응.
어, 그런 마인 그런 느낌은 가능할 수 있지.
누나 너무 많은데? <laughs>
음.
<laughs> 아니 줄인다고 줄였는데 안 줄여져 이게.
근데 이런 느낌이 드네.
어, 뭐?
약간 그
어.
음.
체인처럼 그 필수 불가결하게 서로 엮이는 상호조합이라는 게 있거든?
어. 어.
그지 그지.
몸 좋고 예의 바른데 여사친이 없다?
와,
그러니까 말이 안 되긴 해.
그럼 나, 그, 그러니까 마, 말이, 말이 안 된다 생각해 나는.
그치. 아니 이게 합쳐졌을 때 시너지가 발휘되는 게 있거든?
그러니까
아, 그냥 몸 좋고 예의 바른데 안정적인 직장을 다, 다니면은 보통 여자가 꼬여.
나 너무 아프다. 응.
여사친이 없을 수가 없음.
어.
그럼 빼야 될 걸 알려줘. 여기서 좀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?
아, 오케이. 빼야 될 거?
아니면
아, 그럼 잠깐만. 다 적어. 다 적어 일단.
다 적고 우리가 우리가 필요 없는 거 하나씩 빼줄게.
다 적어. 우리가 빼줄게. 다 적어.
아니
어.
진짜 다 적어.
다 적 그냥.
나에게만 집중하는 남자.
당신의 니즈에 맞춘 남자 두 분을 불렀습니다.
사실은 집에 게임기 다수 보유 중.
<laughs> 일 번 남자 들어와세요.
피카츄요?
자, 이 번 남자 들어와세요.
어, 이미 연하라서 다 이라니까 이 사람들.
유양 좋아해요?
어? 야, 잠깐만, 이렇게 많아? 아니,
<laughs> 아니 얼굴이 안 아니 얼굴이 안 보이잖아.
아니, 아니, 왜 이렇게 많아 이거?
저 적다 말았어.
모르고 연두님한테
욕, 욕 먹을까봐.
아 그래? 아 그, 그래?
보내주면
그
어.
야, 이제 서른 살이니까 진지하게 생각해야 돼.
억지로 굳이
이게 원래는
안 진지한 거, 안 진지한 거 <laughs> 아니,
음.
어? 같은 동네 사람 안 돼.
정신사납네.
왜 이거 왜, 아니 이거 잠깐만, 이거 왜 안 돼?
아, 안 돼. 나 우리 동네 사람 다, 다 서로서로 다른 사람이 싫어.
안경 잘 어울리는 사람?
경기권이나 서울권이었으면 좋겠어. 이왕이면.
아, 오케이. 경기권 서울.
이왕이면 경기 또는 서울. <laughs>
와, 자 그러면은 <coughs> 연두의 이상형은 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경험 없고 연애 경험 적고 여사친 없고 훈남에 요리 잘하고 몸 좋고 예의 바르고 집돌이 안정적인 직장에 주말 안 나가고 나한테 올인하는 사람, 그리고 내 요리 뭐 다 먹어주고 맛있다 해주는 사람, 생활 요리 잘하고 알몸 에이프런이 잘 어울리고 게임 취향 콘솔 게임 위주로 하는 남자의 동갑 또는 연상, 허세 있는 성격 안 되고 평생 나만 보는 사람인데 같은 동네 사람이 안 돼.
다른 여자한테 눈 돌리면 삼인족이 냉장고가 될 수 있. 저 정도면 스트리머 전용이라 좀
일단 경기도 또는 서울에 사는 사람.
없어 그런 사람. 없어.
들어오면서
꼭 절대로 이거는 안 된다는 건 있어요.
거죠.
두 줄까지. 술, 담배 X, 클럽 감주 경험 X.
와, 술 담배 클럽 감주 경험. 어.
아 근데 클럽 한두 번 정도까지는 이해해준다.
아, 오케이. 아, 그러니까 진짜 즐기는 사람 X.
그러니까 약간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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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
어.
근데 잠
잠깐 미련 있는데.
왜? 너 잠깐만, 카라미 너한테 미련 있다고?
어.
왜?
위에 있는 거 꼭 해당되는 데잖아. 어. 아, 나한테 미련 있어 그 얘기한 거 아니야? 나 그런 줄 알았는데? 그러니까
나는 그런 단어가 생각나네.
뭐
자강두천.
감당 가능하세요? 연애 경험 없는 사람들 <laughs>
어.
제 취향 아니에요.
저희 주변에 <laughs>
어.
<laughs> 아 지금 저 지금 두 번 차여갖고 저도 별로 안 좋거든요. 저도. 응.
어?
어?
안 쳤으면 괜찮다.
이미 결과로 이제 차였잖아.
차여서 별로. 아.
왜 진 거 같지? 분한데?
그럼 고, 고백해.
고백해?
어.
야!
<laughs> 와, 와, 이거 개미친놈.
어? 사람이 너 내 거 해라. <laughs>
그러니까 훈남 정도는 아니어도 된다. 평범 해도 된다.
그 평범까지여도 괜찮아요.
그 잠깐만, 한, 한 요, 요, 요 정도까지 가능?
솔직히 못생기면 안 돼.
위에 두 줄이 포함돼. 얘 가능?
포함돼? 그러면은 그 허들 안에 들어가 일단.
아, 레인지 핸드 레인지.
근데 죄송한 게 뭔지 알아요? 제 허들은 안 들어가요.
<laughs>
나 오늘 지금 몇 번째 차례야. 듀얼 마스터시네 지금.
뭐야, 우리 둘 정도면 어떠냐?
배틀에서 앉아 배틀에서.
어.
이분 나랑 배틀하려고 오늘 데려왔나봐.
<laughs> 유튜브 유튜브 칠 초 확보.
아유, 이 정도 많이 불안한데?
근데 보니까 얼굴 이 정도도 안 돼.
응.
<laughs> 여기보다 좀 더 다르.
어, 더
아니야. 나, 나는 마음을 봐.
어.
한번 틀어줘.
다시 틀어볼까요?
마음.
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경험 없고 연애 경험 좋고 여사친 없고 훈남에 요리 잘하고 몸 좋고 예의 바르고 집돌이 안정적인 직장에.
근데 이게 또 제가 이게 트라우마들이 몇 번 있었어요.
매즈 미켈슨의 카리스마,
어, 어.
음.
안정환 조규성의
대학생 때
어, 어.
얼굴면
이제 엠티 첫날에 술을 못 먹다 보니까 술 먹고 그냥 잠들었는데 선배가 나 얘 좋아하는 것 같다. 일, 이 학번 안에 있던 애들한테 전부 다 소문낸 거야. 근데 나를 난 그 여름방학 팔월 달까지 그 사실을 몰랐어.
아.
이미 소문이 과 안에 다 퍼졌었는데, 어.
그게 트리거였네.
어. 그때부터
상으로.
그때부터 뭔가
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경험 없고 연애 경험 좋고 여사친
<laughs> 야, 야, 아이 그게
아니
없고
아버지 알았다.
그 저거 말고도 근데
훈남 요리 잘하고.
알겠다.
어.
그 몇 번 더 있었어.
알겠다.
중학교 때도 이 나랑 사귀던 애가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제 여사친이 따로 있던 거야.
제목 정정합시다. 연두 취향 공개.
나는 그, 그 약간 좀
서경, 위 알키키키키.
어.
재미로 이런 거였고 내 이름 김철수로 적혀져 있었어. 그래갖고 여사친을 믿을 수 없어요.
개쓰레기였네.
트라우마를 이십 대 후반 때 이제 다른 사람을
네.
막 만나보면서 이제 하는데
만나면서 극복을 해야 되는데.
어?
만나본 게 없으니까.
왜?
소름 돋았어.
왜?
왜?
나 이상형 없는 이유가 있네.
왜?
왜?
트라우마 없잖아 그럼.
깨달았어?
응.
깨달았네.
이건 있, 이건 지켜야 돼가 없잖아.
음.
한 사람만 만나면 표본이 너무 적으니까
네.
그치 그치.
다양한 사람 만나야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가 저희가 얘한테 연애를 많이 하려는 거였어요.
저 그냥 저 그냥 그 결혼의 유혹 갈게요. 저 그냥 좀만 더 나이 먹고
거기서도 술 담배 안 하고 클럽 감주 경험 없고 연애 경험 좋고 여사친 없고 훈남에 요리 잘하고 몸 좋은 예의 바른 집돌이 없을걸?
해보고 싶다. 컨텐츠. 마음이 아프다.
아, 그 사...
오늘 현실을 깨닫고 갑니다.
시집 갈 수 있을까? 시집 갈 수 있을까? 누굴 만난다는 건.